자, 오늘 종목 에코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지금 주가 엄청나게 많이 상승했고요. 일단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고 일단 박수 한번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분들이 이렇게 제 말씀 잘 듣고 매수하신 덕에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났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칠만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죠. 에코프로 당분간 이 양극재, 즉 이차전지와 관련된 이 산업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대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십만 원 선 돌파하면은 한 번 더 상승한다 라고 그때 말씀드렸죠. 그 이후에 지금 십이만 원 선까지 왔고요. 지금 십이만 원 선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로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십이만 원 선에서 이렇게 갈 거예요. 요게 십이만 원이 저항선입니다. 저항선을 뚫어야 올라가고, 올라간 뒤에 이 저항선이 어떻게 바뀌죠? 지지선으로 바뀝니다. 이 지지선으로 바뀌어야 우리가 수익을 안정적으로 좀 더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 십이만 원 위에 안착을 하면은 여기서 자, 십이만 원 선이 올라가더라도 떨어질 때 다시 지지선으로 주가가 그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반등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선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하셔야 될 게 바로 이겁니다. 지금 단기간 내에 여러분들 이 칠만 원 선부터 급격하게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올라오고 난 뒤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어디까지 나오는지가 관건입니다, 여러분들. 자, 주식함에 있어서 여러분들 이 기술적 분석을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자, 십이만 원 부분을 안착을 하고 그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안착을 해야 십이만 원 선 위에서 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밑으로 내려오는 순간 여러분들 다시 이 밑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횡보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럴 때에도 여러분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의 에코프로는 향후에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에요. 왜냐? 지금 자회사들 있죠. 굉장히 유명한 자회사들이 많은데 에코프로 비엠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H, 그 다음에 이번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원래는 에코프로 지이엠이었어요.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지이엠이었는데 이번에 머티리얼즈로 이렇게 바꿔서 이제 아이피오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아이피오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상장한다, 이 상장 심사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에코프로의 자회사들이 어떻게 매출을 내고 어떻게 수익을 보는데 이렇게 에코프로라는 모회사가 주가가 급등을 할까, 요거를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드릴 내용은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빠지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주가가 상승했다가 여기서 횡보할 수 있습니다. 십이만 원대에서. 그 다음에 물량 다 받아내고 그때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 매도하는 전략으로 저와 함께 가시면은 수익 볼 수 있다, 꼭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저평가되어 있지만 사업을 굉장히 잘하고 있고 매출과 영업이익도 앞으로 굉장히 잘 나올 기업들, 요거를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니까 꼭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꼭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의 자회사의 지분 가치가 굉장히 좋다라고 이 금융가와 증권가에서 다들 이야기를 내놓고 있습니다. 자, 지금 목표가를 십오만 원으로 내놨는데 증권사에서 제가 볼 때는 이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왜 이렇게 높이 평가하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자, 요게 지금 보시는 표가 이 에코프로의 지배구조를 나타낸 표인데요. 제가 요거를 좀 더 크게 자료를 준비를 해놨으니까 요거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에코프로 자회사 중에 이차전지와 관련된 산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들만 모아놓은 겁니다. 자, 에코프로 씨엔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바로 폐배터리 업체입니다. 폐배터리 업체고요. 자, 이 폐배터리 업체에서 니켈, 코발트, 망간 요 원료 물질을 추출을 해내서 바로 에코프로 비엠이 양극재를 만드는데 이렇게 납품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에코프로 지엠 전구체를 만드는 회사죠. 이 회사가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이번에 상장 심사를 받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자회사들 보시면 알겠지만, 자, 산소와 질소로 만드는 에코프로 에이피도 있죠. 그리고 에코프로 이노베이션도 있습니다. 수산화 리튬을 만드는 바로 그 회사입니다. 이러한 회사들이 모두 다 돈을 굉장히 잘 벌어요. 그리고 이 에코프로가 지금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자회사들이 돈을 굉장히 잘 벌고 앞으로의 산업 방향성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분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번에 상장을 하는데 지분율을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바로 에코프로 지배구조입니다. 여기에서 이번에 상장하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죠. 여러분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지엠이에요, 원래 이름이. 자, 보시면은 이 회사입니다. 오십팔 점 삼 퍼센트 엄청나게 많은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가 상장하면 에코프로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예? 자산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사업을 잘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전구체입니다, 여러분들. 이 전구체, 양극재에 꼭 들어가는 전구체가 돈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래서 돈을 잘 벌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은 여러분들 잘 보이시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좀 내려보도록 할게요, 이 화면을. 자, 여기 보시면 에코프로 비엠의 지분을 오십일 점 사삼 퍼센트 갖고 있죠. 자, 이렇게 잘 나가는 기업들의 지분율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누가? 바로 에코프로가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로 인해서 자회사들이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에코프로의 수익률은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지배구조를 잘 아신다고 하면은 자회사들이 돈을 잘 버는 회사구나라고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십이만 원 선을 돌파하지 못하면은 이 십만 원 이 선에서 놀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저항선을 뚫어야 이 위에서 이렇게 놀 수 있다, 주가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뚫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저가에 매수해서 고가에 파는 전략으로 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이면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십만 원에서 십사만 원까지 가면 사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매매를 할 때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꼭 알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그 내용이고요. 그뿐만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자, 에코프로에서 얼마나 자신이 있는지 지금 이 매출을 삼십 퍼센트를 더 내겠다라고 지금 자신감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보도자료에 이렇게 내놨는데요. 이 양극재, 즉 이차전지와 관련된 매출액을 앞으로 엄청나게 내고, 이렇게 양극재와 관련된 매출을 늘리려면은 공장 증축을 해야 됩니다. 공장 증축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 유럽과 그다음에 북미 지역, 북미 지역에도 계속해서 공장을 늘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이차전지와 관련된 매출이 삼 분기나 사 분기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도 계속해서 잘 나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코프로가 이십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십만 원 갈 때까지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바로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이 차트에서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 파는 전략으로 함께 진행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수익 보신 것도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몇 달 동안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무조건 매수해라. 그리고 매도 시점이 오면 이때 매도하고 다시 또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하루 이틀 가지고 일희일비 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기업 공개한다고 했죠. 바로 아이피오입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에코프로 지이엠이라는 이름으로 자, 활동을 했었죠. 이번에 이게 상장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엄청난 혜택을 바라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회사에서 또 돈을 잘 번다라는 또 보도자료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에코프로가 또 올라가요. 여러분들 지금 돈을 굉장히 많이 버는 사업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전기차 시장이 여러분들 어마어마해요. 제가 그 전기차 시장을 도표로 한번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표가 바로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는 전망치로 지금 나와 있죠. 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뚜껑을 까보니까 지금 여기서 사백오십만 대라고 나와 있죠. 여기. 그런데 막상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니까 작년에는 육백만 대가 팔렸고요. 올해는 천오백만 대 가까이 전기차가 판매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상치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성장성이 전기차에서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 자회사들이 이 삼 분기와 사 분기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이후가 굉장히 매출이 더 늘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전기차 시장이 늘어나면 여러분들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이 배터리는 어디서 나옵니까? 바로 이 양극재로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가 늘어나면은 늘어날수록 이 배터리와 양극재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은 만드는 족족 판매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 이겁니다. 자, 우리의 에코프로 여러분들 전고점이 십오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전고점 충분히 깰 수 있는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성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단기간에 주가 상승을 이렇게 하더라도 여러분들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주가가 빠지면 여러분들 오히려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꼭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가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이럴 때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해야 된다. 왜냐? 지금 저한테 문자 받으시고 매수가 매도가 받으신 분들은 지금 수익이 엄청나요. 여러분들 칠만 원에 매수했으면 여러분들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칠만 원대 매수해서 지금 십이만 원대 여러분들 십이만 원대 수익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매매 하셔야죠. 그쵸? 자, 이렇게 대형 종목으로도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날 수 있다. 이런 거 보시면 돼요. 이렇게 급등 급하락하는 이러한 세력주들로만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대형주들로도 여러분들 수익이 보이고 매출이 보이는 이러한 저평가 종목들을 매수하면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다는 거고요. 이러한 종목들을 저와 함께 저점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저한테 꼭 문자를 받으시고 매매를 진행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제가 위에 전화번호 하나 적어놨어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여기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그리고 에코프로의 다음 이 차 급등 시기를 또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문자로 신청을 해주시고 유튜브 댓글은 여러분들 하루에 몇천 개가 달립니다. 제가 확인을 다 못하니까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제가 밤 늦더라도 다 확인을 합니다. 꼭 에코라고 문자를 전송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냥 매수해서 가져가시면 수익 절대 못 봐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는 이러한 종목들은 꼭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해야 한 번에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을 봅니다. 자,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보시면 여러분들 세 번만 거래하시잖아요. 원금이 여러분들 천만 원이면은 세 번만 거래하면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원금보다 돈을 더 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천만 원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세 번만 거래하시면 한 번 수익 나면은 천삼백만 원이죠. 삼십 퍼센트니까 두 번 거래하면 천육백육십, 세 번 거래하면은 이천만 원이 넘는다고요. 여러분들 원금보다 더 큰 수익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해서 고점에 파는 전략으로 꼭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해서 뭐 세 달, 네 달 동안 갖고 가보세요. 수익입니까? 본전이에요. 본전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 이렇게 매매하면 안 되니까 꼭 에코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미리 알고 들어가야 된다. 제가 영상 언제부터 찍었습니까? 유월 달부터 찍었잖아요. 여러분들.
유월 달에 매수하신 분들, 예? 수익 얼마나 많이 받습니까? 꼭 에코라고 문자 주셔야 다른 종목도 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칠월 달에 보내드린 종목들 보시면 알 거예요. 자, 문자 받으신 분들 다 아시죠? 자, 수익률 보세요, 여러분들. 이 큰 대형 종목으로도 엄청난 수익률이 납니다. 지금 최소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대형 종목으로도 평균 한 이십오에서 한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납니다. 한 달 만에. 이러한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죠? 바로 매출과 영업이익은 잘 나오고 있는데 저평가되어 있고 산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매출이 잘 나고 미래 지향적인 그러한 종목들을 잘 골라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을 제가 그때 매수하라고 신호를 보내드린 겁니다. 문자로 제가 전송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잡으시면 여러분들 수익률이 엄청나게 급상승, 급등, 급락하는 이러한 종목들보다 수익률이 적을 수는 있어요. 뭐 이러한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은 뭐 백 퍼센트 수익도 나지만 떨어질 때도 백 퍼센트 떨어져요, 여러분들. 이러한 위험한 종목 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이러한 리스크가 없는, 즉 위험도가 없는 종목들로 뭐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사십 세 이상들, 마흔 살 이상 되시는 분들은 꼭 이런 안전자산주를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꼭 문자 어떻게? 에코라고 문자 주셔야 된다. 그래야 여러분들 안정적인 종목들 매수해서 수익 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아직 제가 팔월 종목 준비했다고 했죠. 이 종목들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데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들이에요. 이러한 종목들 아직 오르지 않았어요. 이렇게 거의 다 매집 끝나고 이제 상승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지금 그래프 굉장히 좋아요. 이러한 종목들 매수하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꼭 받고 진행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한테 문자를 받으시려면 저한테 먼저 문자 보내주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 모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팔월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한번 받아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개인분들, 특히나 우리 구독자분들만 이렇게 혜택을 드리는 거고, 제가 뭐 금전적인 요구 일치 안 합니다. 돈 요구 일치 안 합니다. 이러한 돈 요구, 금전적인 요구하는 유튜버들은 가지도 말고 보지도 마세요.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하루에 단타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단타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 보내지 마세요. 혼자 하세요. 그냥 혼자 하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 매매를 진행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에코라고 문자 주시고 여러분들 팔월 한 달 동안 좋은 종목으로 여름 휴가 기간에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바로 구독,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는 거하고, 여러분들 또 하나 있어요. 여기에다가 소개, 주위 지인분들 계시죠? 그 지인분들한테 제 유튜브 영상 보시라고 소개 좀 해주세요. 그리고 손실난 거 있으면 문자 보내주세요. 손실난 거 있으면 종목명하고 그 다음에 매수가 있죠, 여러분들. 이 매수가 보내주시면 제가 분석 무료로 해드리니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진행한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꼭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팔월에 여러분들 계좌에 좀 수익이 많이 나는 그런 종목들 잘 안내해서 휴가 재밌게 보낼 수 있도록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무더운 팔월 시원하게 좀 지낼 수 있도록 작은 이벤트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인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 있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있으시면은 삼성전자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특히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최신형 에어컨을 추첨을 통해서 이렇게 선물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얼마나 덥습니까? 이 팔월달 여러분들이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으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 이렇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있으면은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자, 추첨을 통해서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지금 늦지 않게 여러분들 보내주시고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종목 있죠? 지금 무료 종목을 여름 동안 시원하게 좀 수익 좀 날 수 있도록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력 단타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자, 이런 세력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요. 아니다, 나는 뭐 실적 성장주 이런 중단기 종목이 더 좋다, 안정적인 수익률, 대신에 수익률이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숫자 이 번, 이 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세력 단타주, 엄청난 급등과 하락을 보여주는 이러한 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일 번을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시원한 여름을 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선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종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으로 숫자 일 번, 그리고 중단기 종목 좋아하신다 그러면 숫자 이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좋은 종목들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